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일상의 삶을 시작하는 월요일 첫날을 우리에게 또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 발걸음이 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이게 하시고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아니시면 한순간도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8장 내 평생 살아온 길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상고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경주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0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진리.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이라는 진리입니다. 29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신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미리라는 말은 창세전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창세전에 전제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신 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전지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족속을 다 알고 계시지만 특히 우리만을 지목해서 사랑하신다고 아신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신 이사야 40장 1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지명돼서 하나님이 아신 자들이 된 겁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 외쳐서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신 것이 아닙니다. 불법을 행하면서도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나이다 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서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아신 자들이고 사랑하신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사랑하는 자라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명의 핵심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중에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자들이라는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 29절 중반에 보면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여기 미리 정하셨다는 말씀은 창세전에 예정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말씀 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전에 우리를 사랑하사 미리 택하시고 예정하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라고 29절에 말씀합니다. 이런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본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그날, 다가오는 세상에서 우리는 홀연히 변화되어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들로 서게 된다고 고린도전서 15장 49절에 말씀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상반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우리는 창세전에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창세전에 예정해 주신 자들입니다. 이렇게 창세전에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택함과 예정을 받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무작위로 그냥 부른 게 아닙니다. 예정하시고 아시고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한 소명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1절에 보면 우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합한 사람으로 여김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진리입니다. 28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모든 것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접하는, 좋지 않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저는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을 들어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요셉의 고백입니다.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자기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형들에게 자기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것에 대한 해석을 형제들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이 그렇게 팔아버린 행위들은 당신들이 한 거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당신도 하여금 나를 이렇게 팔도록 했다는 것은 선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그렇게 하셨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요셉이 접한 모든 좋지 않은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바울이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은 좋지 않은 일들이라고 해석해도 무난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바울이 말한 그 모든 것을 8장, 로마서 8장의 문맥에 따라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즉, 바울이 말한 그 모든 것이란 현재의 고난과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들이 현재 접하고 있는 고난이나 그들의 연약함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선은 무엇일까요? 그 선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고 있는 현재의 고난을 통하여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사모하게 하시며 소망하게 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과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선을 이루시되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그 지혜를, 믿음을 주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 상황과 역경 속에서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진리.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셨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그런 우리는 미리 정해진 자들이라는 진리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실망하거나 절망하거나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 진리를 믿고 믿음을 지키며 신앙의 여정을 떠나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미리 정하셔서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미리 아셔서 부르신 하나님, 이것을 믿고 우리 오늘도 용기 있게 힘있게 믿음으로 우리 길을 하나님 인도하심 받아 갑니다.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분별할 수 있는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지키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아침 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